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욥이여, 내 말을 들으며 내 모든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노라. 내가 입을 여니 내 혀가 입에서 말하는구나. 내 마음의 정직함이 곧 내 말이며 내 입술이 아는 바가 진실을 말하느니라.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그대가 할 수 있거든 일어서서 내게 대답하고 내 앞에서 진술하라. 나와 그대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니 나도 흙으로 지으심을 입었은즉 내 위엄으로는 그대를 두렵게 하지 못하고 내 손으로는 그대를 누르지 못하느니라. 그대는 실로 내가 듣는 데서 말하였고 나는 그대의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이르기를 나는 깨끗하여 악인이 아니며 순전하고 불의도 없거늘 참으로 하나님이 나에게서 잘못을 찾으시며 나를 자기의 원수로 여기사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일을 감시하신다 하였느니라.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나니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서 그의 마음은 구덩이에 그의 생명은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지느니라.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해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범죄하여 옳은 것을 그르쳤으나 내게 무익하였구나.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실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삼 행하심은 그들의 영혼을 구덩이에 이끌어 생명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려 하심이니라. 욥이여, 내 말을 귀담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의롭다 하리니 그대는 말하라. 만일 없으면 내 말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지혜로 그대를 가르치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엘리후의 첫 번째 변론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엘리후는 자신의 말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욥이여 라고 부르고 있지요. 지금까지 욥의 친구들 중에 그 누구도 욥에게 욥을 향해서 욥이여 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엘리후는 당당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욥의 이름을 부름은 내 이야기를 잘 들으라는 의미입니다. 어린 사람이 이렇게 말하니 좀 기분이 나쁘기도 하고요. 때로는 그의 오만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엘리후는 스스로 내가 말할 준비가 되었고 입을 열면 혀가 자동적으로 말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말을 할 때 그 모든 것 안에 진실이 있고 하나님의 영과 전능자의 기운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내가 하는 이야기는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뜻입니다. 엘리후는 그러면서 나와 욥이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존재이고 또한 흙으로 지어진 존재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연수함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욥을 계속해서 심판받고 그리고 고난당하는 사람이라고만 기억하니까 욥이 어떤 사람인지를 까먹었는데 사실 욥은요, 당대에 꽤나 잘 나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후가 말을 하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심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당신과 내가 똑같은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사람이니까 지금 내가 당신에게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을 한다라고 해서 너무 언짢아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엘리후가 욥을 향해서 충고를 하면서 이렇게 앞에 서론을 이야기하는 것은 왜냐, 그 욥에게 자신이 말하는 그 의미들을 다시 한 번 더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자들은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단순히 엘리후가 욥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엘리, 욥과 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엘리후의 이야기들을 보면 그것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지금 엘리후가 이야기하는 것은 욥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 친구들 그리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이 어린 내가 욥에게 이제 말을 할 텐데 이 말을 하는 이유들과 그리고 내가 조금은 예절과 예의를 벗어나는 일을 하더라도 그것들을 이해해 달라는 의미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엘리후 스스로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 안에 자신감, 스스로 안에 이 말을 하는 모습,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하는 것을 보면서는 혹시 그 엘리후 안에 내가 이 말을 하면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할까라는 두려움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만약 정말 이 엘리후가 말하는 대로 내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이라고 생각한다면 그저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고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선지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세상 가운데 왕을 향하여서 그리고 권력자들을 향하여서 여호와의 말이다. 그냥 그거면 충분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여호와로부터 받았고 전전긍긍하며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입니다 라고만 설명합니다. 우리가 때로 전도를 할 때, 복음을 전할 때, 선교를 할 때 가끔 우리가 보면 너무나도 앞에 서론들이 많이 붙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복음들을 전할 때 사람들을 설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의 형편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이 사람이 복음을 들을 때일까? 이 사람이 지금 복음을 듣고 나에게 올 때인가? 그것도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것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러한 태도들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능력 가운데 용기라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내 모습, 내 마음으로는 사람들 앞에 서면 두려워합니다. 떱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주시는 그 용기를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엘리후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그 이후 팔 절부터 나오는 엘리후의 이야기들은 우리가 신앙적으로 보기에는 좋은 이야기들입니다. 엘리후의 화법을 보면 욥이 말했던 그 이야기들을 기억했다가 그 말에 대한 대답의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이 했던 그 이야기들을 다시 한 번 더 리바이벌 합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이렇게 말합니다. 욥, 당신은 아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고 불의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결백하다라고 생각하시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발에 착고를 채우시고 당신을 일거수일투족 감시한다라고 하셨죠. 오늘 욥이 했던 그 말들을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 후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어떤 사람보다 크신 분이셔서 이유 없이 그렇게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엘리후는요, 욥을 그리고 욥의 친구들보다는 약간 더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보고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다른 시각이거나 욥이 공감하고 수긍할 만한 이야기가 아니라 조금 더 포장하고요, 조금 더 세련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아닐 땐 굴뚝에 연기가 날 리가 없다면서 욥에게 계속해서 무슨 죄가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하지만 욥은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죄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이야기합니다. 당신에게 정말 죄가 없을까요? 당신에게 정말 죄가 없을까요? 당신에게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당신은 지금 하나님을 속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욥은, 아, 엘리후는 이 십삼 절과 이십이 절에 두 번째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을 향하여 당신이 하나님께 아무리 물어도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계속해서 응답하시고 말씀하고 있는데 사람이 관심이 없다라는 것이지요. 저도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정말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데 우리가 관심이 없다. 우리가 관심이 없다. 이것은 참 맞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를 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찾고 열심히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근데 그 기도가 다 끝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제 말할 시간이 됐는데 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그 사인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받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할 말만 다 하고 그냥 그 자리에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세상으로 걸어갑니다. 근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시끄럽습니다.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 말씀하십니까? 십오 절과 십칠 절에 보시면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언제입니까? 잠잘 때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상 가운데 사람을 통하여서 일을 통하여서도 말씀하시지만 당시의 사람들은요, 잠을 잘 때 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꿈을 꿀 때, 환상을 볼 때, 깊은 숙면을 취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내 생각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으니까요. 혹시 여러분들 그런 분들 계십니까? 잠자기 전에 나는 오늘 이런 꿈을 꾸어야겠다. 그리고 꿈이 꾸어지시나요? 안 꾸어지죠. 가끔 저는 어릴 때 그랬습니다. 꼭 무서운 꿈을 꾸면요, 시리즈로 꿔요. 몇 날 며칠을 꿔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잠자기 전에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은 무서운 꿈 안 꾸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근데도요, 또 밤에 잠잘 때 또 그 꿈이 꾸어지더라고요. 꿈은요, 내 마음대로 꾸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대로 꾸어지는 게 아니에요. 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꾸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꾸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꿈을 통하여 환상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들을 우리가 캐치를 해야 됩니다. 내가 그렇게 캐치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그 이후에는 사람을 통하여서 환경을 통하여서 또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 또한 들어 듣지 않게 되면요, 결국은 징계를 통하여서 때로는 병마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지요. 근데 문제는요, 우리가 꿈이든 징계든 사람이든 내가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말해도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말해도. 우리가 뚜렷한 환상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뚜렷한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마치 이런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느 대학을 가야 될까요? 그럼 하나님은 저에게 연세대, 서울대, 고려대 보여주시면 좋겠지만 아무것도 안 보여주십니다. 제가 서울신대를 갈 때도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제가 그때 학교를 세 개를 고민을 했거든요. 서울신대, 성결대, 연세대. 이 세 개를 고민을 했습니다. 어딜 갈까요?
하나님이 대답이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랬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저에게 좋은 사인 하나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사인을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듣고 제가 학교를 결정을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세상에 저희 아버지께서 평택에 사셨는데 갑자기 부천으로 발령을 보내셨어요. 칠월 달에. 근데 부천에 뭐가 있습니까? 서울신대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면접 때요, 교수님들이 서울신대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뭐냐? 집에서 가까워서요. <laughs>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정말 다들 놀래가지고 <laughs> 막 찾던데, 저는 중동에서 걸어서 한 이십 분 걸어서 걸어 다녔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계속 학교가 멀어가지고 아, 너무 힘들다 보니까 고등학교도 학교가 멀어서 저는 기숙사 생활을 했거든요. 그래서 대학교만큼은 좀 집에서 가까운 데 다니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딱 부천을 보내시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서울신대를 보내주셨구나. 그래서 전 서울신대를 졸업을 하고 이렇게 성결교회 목사가 된 겁니다. 만약 저희 아버지가 지금 그 다음에는 홍은동으로 발령을 받으셨는데 홍은동에 발령 받으셨으면 아마 전 연대를 갔든지 감신대를 갔을 겁니다. 저는 그게 사인이었어요. 근데 만약 우리들이 그렇게 기도하고 그 사인을 줌에도 불구하고 내 욕심이 가득해가지고 아니에요 하나님, 그래도 연대를 가야 제가 좀 어깨에 뽕도 좀 세워주고 <laughs> 다른 사람들한테 좀 자랑할 거리도 있고, 아유 서울신대 그 아유 낮은 대학교 가서 뭐합니까? 제 안에 그 욕심이 가득했고 그 마음이 가득했다면요, 안 갔을 거예요. 그리고서는 저 스스로 속였겠죠. 하나님이 나에게 연대를 가라 그랬다. 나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더 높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셨다. 교회를 옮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회를 갈까? 어떻게 갈까 고민해 보면요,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방향들을 보면 그때그때 사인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인을 제가 잘 캐치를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가게 되고요. 그 캐치를 하지 못하고 내 욕심이 가득 차 있으면요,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사역을 하면서 철저히 배웁니다. 내 욕심이 가득할 때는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멈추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멈추게 하는 것 또한 사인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 멈춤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내 노력이 부족해, 내 열정이 부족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멈추게 하셨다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왜 내 사업이 안 될까? 왜 내 일들이 잘 되지 않을까? 내 노력이 부족해서, 내가 잘 알지 못해서? 아니에요. 때로는 하나님이 멈추라는 사인입니다. 오늘 엘리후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좋은 메시지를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이 관심이 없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음성에, 하나님의 그 사인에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을 지나고 나서 저길 갔어야 되는데 후회하지 마시고요. 그 사인을 보시고 지금 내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늘 신앙의 생활하면서 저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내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늘 뒤돌아서서 저희가 하나님의 길이었는데, 여기가 하나님의 길이었는데, 그렇게 늘 후회하며 살아가는 것 같아요. 바라기는 그렇게 후회하며 살아가지 마시고 오늘 이 순간 하나님께 주시는 그 사인을 보시고 우로 좌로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의 그 사인에 맞춰 살아가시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요. 또한 기도 제목들, 개인의 기도 제목들 놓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역사.